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388-5에 사는 안용현입니다. 목련이 잎을 전부 지웠네요. 목련 잎이 목련나무 아래에 가득합니다. 오늘 아침 상큼하게 시원한 아침이네요. 이제는 완전히 쌀쌀한 겨울이네요. 편백이에요. 저희 집 앞에 심어놓은 편백. 겨울 내내 푸르름을 자랑할 그런 나무들이네요. 얘네들은 겨울 내내 파랗게 파랗게 새파랗게 파랗게 있는 나무들이죠. 초록을 자랑할 거예요. 이제는 완전히 이제 잎들이 다 떨어지고 겨울에 접어들었네요. 소원을 빌어보세요. 소원을 빌어봐요. 앵두나무도 이제 이파리를 다 떨어뜨렸어요. 아, 얘네들은 자두나무인데 이제 자두들이 전부 이파리를 다 떨어뜨렸네요. 아, 내년에 이 자두들의 활약을 기대해 봅니다. 백구는 또 신나게 뛰어다니네요. 이파리들이 잎에 서리들이 하얗게 하얗게 내렸어요. 아, 호박 잎도 이제 전부 생을 다 했네요. 상큼합니다. 아, 아침에 일어나 도심에 사시는 분들은 운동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집을 나가서 공원이나 이렇게 가셔야 되잖아요. 근데 저희는 그냥 바로 집 문을 열고 나오면 전부 이런 풍광이에요. 그래서 언제든지 이렇게 돌아다니면 아침에 이렇게 상큼함을 만끽할 수 있어요. 아, 상큼하네요.
잎을 다 지워가고 있고, 아, 얘는 보리수, 예, 보리수 나무예요. 보리수 나무들이 아직도 이파리가 달려있네요. 시냇물은 졸졸졸졸 흐르고 있고요. 여기 앞에 이게 뽕나무예요. 뽕나무가 한 가지가 올라와서 양갈래로 두 개가 이렇게 양갈래로 자라났어요. 그래서 굉장히 오래된 그런 뽕나무인데 양갈래예요. 저기 보면 양갈래죠. 아, 얘는 편백. 예, 편백들이 여기에 편백들을 심어놨는데 편백들이 잘 살아나야 될 것 같아요. 아, 저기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가 갈라져 있죠. 아주 신기한, 예, 그런 뽕나무죠. 아, 아직은 해가 떠오르지 않았네요. 아주 상큼합니다. 아, 굴뚝에서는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나고 있어요. 굴뚝에 피어나는 연기. 화목난로, 화목보일러죠. 화목보일러에서, 예, 늘 화목보일러엔, 예, 나무를 넣어서 불을 피워놓고 있어요. 아, 시원하네. 이 자두 잎들이 무성할 때는 여기가 터널을 이루었었는데 이제 이파리들이 전부 다 떨어졌네요.
이제 겨울 채비들을 전부 겨울 채비들을 하고 있어요. 오늘 아침 집 앞의 모습입니다. 개나리도 겨울을 맞이했고요. 노간주 나무죠. 예, 여기 노간주 나무. 노간주 나무도 겨울 내내 이렇게 푸르름을 자랑하겠죠. 아, 토끼 녀석들 잘 있을까요? 네, 토끼가 잘 있네요. 토끼 녀석들이 아주 안에 굴을 파가지고 지네 맘대로 막 뛰어다녀요. 저기 끄트머리에 한 마리 있고 두 마리, 네, 두 마리가 잘 있네요. 아, 내년엔 또 여기에다가도 옥수수를 또 심겠죠. 아, 상큼한 아침입니다. 저는 오늘 이렇게 하루를 맞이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하루도 편안하시고 즐겁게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토끼가 여러분에게 인사하네요. 우와. 여러분, 오늘도 하루 편안하시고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